X축 위에 점 두 점 A, X축 위에 점 A, 2차 함수 그래프 위에 점 B. 두 점의 X좌표가 각각 마이너스 1 이상 1 이하를. 뭔 말이냐면 2차 함수 그래프를 어디까지만 그려야 되냐면 이렇게 생겨먹은 2차 함수인데 이렇게 생겨먹은 2차 함수인데 2 근데 마이너스 1하고 1 집어넣으면 둘 다 1 나와요. 그쵸? 함수에다가 이 함수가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2고요. X좌표는 루트 2 마이너스 루트 2인데 즉 뭔 말이냐면 요 어딘가 요 어딘가 요 어딘가 a가 있고요. 그쵸? 어디 있을지 몰라요. 그쵸? 마찬가지로 요 사이 어딘가 b가 있답니다. 요렇게, 그치? 요렇게 있을 때 x축 y축과 평행한 선분들을 이용하여 a랑 b를 가장 짧은 경로를 연결을 하려면 A에서 B에서 수선의 발을 내려서 여기서 이렇게 가면 이런 식으로 가야 이게 제일 짧은 경로로 x축 y축하고 평행하게 이동을 하는 거겠지, 그치? 그럼 결국 얘 더하기 얘의 뭘 구하래? 최대값 구하래, 그치? 이렇게 놓고 이렇게 놓으면 소문자 a 값도 요 사이여야 되고 소문자 b도 당연히 요 사이에 있어야 됩니다. 그치? 요 길이 이렇게 내리면 요 길이는 너무 당연히 마이너스 b제곱 플러스 2인 건 너무 당연하고요. 요 점의 x좌표가 이제 b, 빵이니까 요 점의 좌표가 이제 b 마이너스 a가 되죠. 아니 선생! A가 더 오른쪽에 있을 수도 있잖아요. 어차피 이 그림이 좌우 대칭인 상황이잖아. 봐봐. 최대값 구하래잖아. 그치? B가 오른쪽 어딘가에 있으면 A는 무조건 왼쪽에 있어야 길이가 더 길 수 있겠지. 그치? 오른쪽 이 사이에 있는 것보다 이쪽 사이에 어딘가에 있는 게 더 길겠지. B가 왼쪽에 있으면 A가 오른쪽에 있는 게 나을 건데 이 그림이 2차 함수 자체가 좌우 대칭이기 때문에 B가 여기 있고 A가 여기 있을 때 그림은 마치 B가 이쪽에 있고 A가 뭐 이쪽에 있을 때 그림과 똑같아. 그치? 그러니까 B를 내가 그냥 오른쪽에 놓고 풀었으면 A는 왼쪽에다 놓고 풀면 될 거야. 그치? 이해되죠? 이해되죠? 그러면 이 두 길이의 합이 마이너스 b제곱 플러스 b 플러스 2 빼기 a인데 어차피 a랑 b는 독립변수야. 독립변수란 말은 a가 어디 있든 b가 어디 있든 중요하지 않잖아. 그치? 즉 b가 그럼 오른쪽 어딘가 있어도 a가 이쪽 끝에 가 있으면 되겠지. 그러니까 a 값이 무조건 a가 무조건 얼마야? 마이너스 1이면 돼. 그치? A가 마이너스 1이면 돼. 이렇게. 이해됐나요? 그럼 요 녀석은 이제 표준형으로 고치면 b 마이너스 2분의 1의 제곱 플러스 4분의 1이니까 3, 12, 4분의 13 이러니까 최대값이 이만큼이야. 이해됐나요? B가 얼마일 때? 2분의 1일 때. B가 그러니까 여기 딱 요 자리에 들어와 있을 때. 이해됐나요? 만약에 그림을 좌우 대칭으로 해놓으면 B가 마이너스 2분의 1일 때가 최대다 뭐 이렇게 나올 거예요. 오케이? 독립변수 A랑 B랑은 서로 영향을 받지 않는 값이기 때문에 B의 값에 관련 없이 A는 왼쪽 끝에 붙어 있을 때가 길이가 제일 길 것이다. 이런 겁니다.